반갑습니다. 성제준입니다. 요즘 정말 민주당의 상황이 한마디로 얘기해서 개판이죠. 뭐 그건 뭐 새삼스럽게 뭐가 있냐, 옛날부터 뭐 개판이었는데 라고 생각하시겠습니다만, 아 진짜 권력 투쟁을 위해 가지고 이 인간들이 보여주고 있는 모습을 보면은 아 진짜 뭐라고 얘기해야 될까, 박수라도 쳐주고 싶은 모습입니다. 이 정도까지 진짜 치열하게 싸울 수 있구나 싶거든요. 불과 얼마 전까지만 하더라도, 이재명이가 대통령이 되기 직전까지만 하더라도 천하가 이재명인 것처럼 느껴지지 않았습니까? 뭐 당대표로서 한마디만 하면은 그냥 막 찢어버리고 뭐 어떻게 해버릴 것 같으니까 찍소리도 못했던 게 민주당의 모습인데, 그리고 또 그때 당시에 그렇게나 이재명한테 아부를 떨면서 빨아제껴댔던 인간들조차 이재명이 대통령이 된 지 지금 뭐 한 세 달쯤 됐습니까? 그 정도 된 이 시점에 보여주고 있는 모습을 보면은 아 진짜 막 살벌할 정도입니다. 특히나 이제 그 민주당의 권력 구조가 어떻게 이동되는지 우리가 기회주의자들의 모습을 보면은 금방 알 수가 있는데요. 오늘 제가 마찬가지로 말씀을 드릴 박지원이 또한 이 딱 상황에서 어느 쪽에 서야지 자기가 앞으로 더 해먹을 수 있는지 정확하게 판단을 내린 것 같습니다. 놀랍게도 박지원의 선택은 이재명이 아니라 정청래 쪽인 것 같은데요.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것인지, 검찰개혁이라고 하는 아젠다를 둘러싸고 어떻게 도대체 이 인간들이 대통령직을 n분의 일로 나눠 먹으려고 하는지 한번 봐야 되겠습니다. 자, 우선 제일 처음에 눈에 띄었던 게 이거였죠. 분명히 이재명이가 검찰개혁 토론을 해라. 바꿔 얘기해서 무슨 말이겠습니까? 신중하게 너무 빠르게 하지 마라 라는 거였습니다. 그때 민주당 내부에서 나왔던 거는 간섭하지 말라 이거예요. 입법은 국회 몫이다 라는 거였습니다. 그리고 여기다가 활용정점으로 이재명한테 대놓고 들이받았던 인간이 바로 정청래였죠. 이재명은 신중론, 천천히 해라, 토론해라 라고 얘기했는데 청래는 대본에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검찰개혁 폭풍처럼 해버려야 된다. 바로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심지어는 이재명한테 경고성 멘트까지도 나-, 날렸습니다. 괜히 이거 어중간하게 대충 했다가는 어떻게 될 거라는 거예요? 실망한 지지자들이 썰물처럼 빠져나가게 될 것이다. 이렇게 얘기까지도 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겠습니까? 이재명이 얘기하는 것처럼 신중하게 느리게 했다가는 개딸들 다 빠져나가게 된다. 이재명 너 까불지 마라. 입법권은 국회한테 있는 거 알지? 네 역할은 이미 다 한 거야. 괜히 또 까불게 된다면 너 지지층까지 다 우리가 흡수할 거야. 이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재명이도 지난번에 민주당 국회의원들 전체 다와 오찬을 갖는 자리에서, 이번이 그게 처음이었습니다. 민주당 전체와 오찬하는 거는 그 자리에서 이재명이가 딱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청래야 까불지 말라 이겁니다. 강자가 우리가 다수당이다라는 이유 때문에 강자가 너무 세게 하면은 국민의 여론이 나빠질 수밖에 없다라고 하면서 사실상 정청래를 향한 말, 말을 갖다가 이재명이 이렇게 날렸었죠. 자, 요게 이제 바로 지난 주말에 있었던 모습입니다. 이재명까지도 직접적으로 나서가지고 정청래를 살짝 상대로 해가지고 얘기한 거죠. 그렇죠? 근데 이거 한 번으로는 좀 부족하다라고 판단했던 것 같습니다. 대번에 이번에 한 주가 딱 시작되면서 어떤 얘기까지 나왔습니까? 대통령실에서 당 원내 지도부에 대해 민형배, 임은정의 정성호 비판 발언은 부적절하다. 이 발언이 구체적으로 나왔는데 이 얘기를 한 주인공이 바로 우상호 정무수석이거든요. 민형배, 임은정 논쟁하랬더니 싸우고 있다. 개혁 취지가 훼손됐다. 사실상 이 정도 멘트까지 나왔다라고 한다면은 그냥 한 번은 경고로 얘기를 했다가 못 알아쳐먹으니까 완전히 그냥 진압하려고 한다라고 봐야 되겠죠. 이후에 이제 그 관전 포인트는 뭐겠습니까? 우상호까지 지금 나와가지고 너네 싸우고 앉아있어, 훼손하고 있어, 이 정도까지 지금 워딩을 썼음에도 불구하고 임은정이나 민형배 같은, 그리고 또 정청래 같은 또라이들이 거기서 멈추지 않고 한 발짝 더 가게 된다면 이거는 진짜 당정 관계가 어떻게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파국으로 치달을 수밖에 없겠죠. 우원식이 어떤 얘기가, 우상호가 어떤 얘기까지도 했습니까? 논쟁을 하라고 그랬더니 싸움을 걸고 앉아있다. 인신공격은 하지 말아야 된다. 이 정도 멘트까지도 날렸는데 근데도 과연 임은정이나 민형배나 정청래 이런 애들이 멈출까요? 제가 보기엔 그렇지 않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우리가 더 재밌게 볼 수 있는 게 무엇이냐면은요. 사실상 이런 식의 당정 갈등이 있다. 명청 싸움이다. 이재명과 정청래 싸움이다. 명청 전쟁이다. 이 얘기가 나왔던 첫 번째 단계가 뭐였습니까? 기억나시죠? 강선우 논란이었습니다. 아, 민주당 쪽에서 같은 경우는 강선우의 임명을 강행하기를 바랐었고요. 아, 반대로 이제 이재명 같은 경우는 여론이 나빠지다 보니까 이것 좀 자진 사퇴하는 걸로 정리하고 싶었던 거, 그런 식으로 나뉘었었죠. 그때 우상호가 튀어나와가지고 폭탄 발언을 하지 않았습니까? 그게 바로 이거였습니다. 이재명의 강선우 지명 유지, 그거는 뭐다? 이재명의 뜻이 아니라 여권 지도부의 의견이 반영이 된 것이다. 이 얘기를 갖다가 했었던 겁니다. 이게 지금 어떤 의미가 있는지 아시겠죠? 그렇죠? 그때도 나와가지고 우상호가 뭐라고 얘기했었던 거예요? 야, 그 강선우 임명하려고 하는 거 그거 사실은 이재명의 뜻이 아니야. 여러분, 국민 여러분, 이거 이재명 대통령의 뜻이 아니라 다 이거는 누구 때문인 것이다? 여당 지도부 때문에 우리가 하고 있는 거야. 이 발언을 갖다가 정무수석이 방송에 나와가지고 폭탄 발언을 던져버렸던 겁니다. 당시 그때 제가 비하인드 스토리 말씀을 드렸었죠. 그 얘기가 나오고 여당 지도부에서 폭발하려고 했다라는 거예요. 아니, 자기들이 임명을 해놓고 이제 와가지고 이거를 갖다가 책임을 우리한테 다 띄어 이거 떠넘길 수가 있냐? 어떻게 이재명에 이를 수가 있냐? 그때도 이제 막 분통이 막 다 터졌던 것인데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누가 나와가지고 우, 우상호가 나와가지고 딱 이렇게 또 선을 그어주는 거죠. 여기서 근데 재밌는 게 뭐냐면 이 검찰개혁 문제를 둘러싸고 마치 약간 진실 공방같이 벌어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민주당 내부에서 나오는 얘기는 다음과 같습니다. 뭐라고 합니까? 오일까지 중수청 배치를 갖다가 정할 것이다. 이재명이야 분명히 속도 조절하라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아예 그냥 지금 밀어붙이거든요. 이유가 뭐냐면 검찰개혁 토론회에 대해 가지고 언급했던 거, 이재명이 언급했던 거, 그게 속도에 대한 이야기라는 것이 아니고, 그리고 또 이 지금 중수청과 관련된 거와는 상관이 없는 얘기다, 이렇게 지들 멋대로 해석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 이유가 뭔지를 보니까 검찰청 폐지 등 얼개를 담은 정부조직법 이십오 일 처리 방침에 대해서는 당정이 다 합의가 끝났다. 언제? 이십 일 만찬에서. 과연 사실일까요? 지금 민주당 내에서 하는 얘기가 뭡니까? 이재명이가 속도 조절하라고 했는데 야, 그거 속도 조절하라는 뜻 아니야. 그리고 또 중수청 뭐 이런 거 배치하는 거, 검찰개혁에 대한 얘기하는 거, 그거 이재명의 뜻이 아니야. 이재명은 다른 거 이야기하는 거야. 왜? 이십 일 날 전부 다 합의가 끝났으니까. 근데 이게 거짓말일 수밖에 없는 이유가 뭐냐면은요, 애당초 정성호가 튀어나와가지고 했던 이야기, 중수청을 갖다가 이렇게 함부로 설치하면 안 된다라고 얘기했던 시점이 언제였습니까? 팔월 이십칠일이었던 거예요. 아니, 그럼 생각을 해보십시오. 민주당에서 같은 경우는 이재명이 하는 얘기는 중수청에 대한 얘기가 아니에요. 근데 정성호가 애당초 비판했던 게 뭐였습니까? 여당 내부에서 너무 무리하게 중수청 같은 거를 갖다 밀어붙이고 있다. 이미 이거부터가 맞지 않죠. 그리고 또 둘째로 여당 내부에서 나오는 얘기가 뭡니까? 이십 일 날 당정이 전부 다 합의가 끝났어. 아니, 합의가 다 끝난 얘기에 대해서 정성호가 왜 갑자기 일주일 있다가 튀어나와가지고 민주당까지 거론하면서 중수청 함부로 이거 밀어붙이면 안 된다, 이런 얘기를 하겠습니까? 둘 중에 한 군데가 거짓말을 하고 있는 것이죠. 이재명 쪽에서 당정 합의가 다 끝난 문제에 대해 가지고 입을 싹 닫고 여론이 뭔가 나빠지는 것 같으니까 야, 이거 다 민주당이 지금 잘못하고 있는 거야, 이런 식으로 등 떠밀고 있거나, 그게 아니라고 한다면 당정 합의 자체가 애당초 안 됐던 것인데 야, 그런 거 뭐 신경 쓸 게 뭐가 있어, 우리가 이재명을 상대로 거짓말 한다고 해서 누가 뭐라고 하겠어 라고 그냥 민주당이 밀어붙이거나, 둘 중에 하나라는 겁니다. 어떤 케이스가 됐든지 간에 이거는 니 죽고 나 살자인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이재명 입장에서 같은 경우는 여당 전체를 상대로 구라를 치는 것이고, 그게 아니라고 한다면 여당은 대통령을 상대로 해가지고 구라를 치는 것이고, 국민의힘을 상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지들끼리 지금 이런 식으로 목숨을 건 싸움을 하고 있는 중이라는 겁니다. 여기서 이제 눈에 띄는 게 뭐냐면 강선우 이슈에 대해 가지고 마찬가지로 한창이지 막 기회주의자 같이 이렇게 간을 갖다가 살짝 보다가 입장을 갖다가 탁 그냥 정했던 인간이 있었죠. 박지원 기억나십니까? 박지원이가 과연 이 중수청 문제에 대해 가지고 뭐라고 얘기를 하냐 들어보니까 뭐라고 합니까? 이미 결정이 다 났다. 당정 합의가 다 끝난 것이다. 박지원이는 나와가지고 딱 이렇게 정리를 하더라고요. 지난번 강선우 문제에서 박지원이가 뭐라고 얘기했었습니까? 정치적으로 강선우 그대로 임명했어야 되는 것이다. 내가 이재명을 지금 비난하는 것인데 그로부터 개딸로부터 비난받는다라고 할지라도 각오하겠다라고까지 얘기했던 게 누구였습니까? 박지원이었거든요. 이제 좀 느껴지십니까? 사실상 지금 민주당 같은 경우는 지난번에 강선우 때도 그랬던 것이고 지금도 마찬가지인 것이고 이재명을 대통령이라고 인정을 안 하고 있는 거예요. 이재명에 대한 대통령의 권력, 그거를 n분의 일로 쪼개가지고 자기들이 지금 갖고 있다라고 서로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 겁니다. 관건은 n분의 일이라고 했을 때 이 n에 몇 명 가까이나 들어가는가, 이 n에 해당되는 인물들이 누가 있는가라는 것인데, 일 차적으로는 제가 봤을 때 정청래가 있고 그리고 또 박지원이가 있고, 박찬대 또한 요즘은 좀 조용한 것 같은데 언제 또 등을 돌릴지 모르죠. 당정 갈등, 원래 항상 대한민국의 정치 역사가 그렇지 않았습니까? 대통령을 갖다가 끝장내는 거는 야당이라기보다는 여당이 스스로 끝장내는 경우가 많았는데 이재명 같은 경우는 어떻게 끝장날지 한번 두고 보자고요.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